자, 제가 클래스 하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좀만 더 키우겠습니다. person 하고 def 한 다음에 hi에다가 self 넣고 그 다음 print hi 라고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진을 person으로 만들고 그 다음 진점 hi 라고 해볼게요. 처음에만 조금 느리죠? 자, 그러면 hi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진에도 이런 기능들이 들어있다는 거죠. 진에도. 근데 이거랑 조금 다른 걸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어, 이제 다음에 우리가 할 건 뭐냐면 정적 메서드를 한번 해볼 건데 이건 뭐 한 거냐면, 자, 클래스, 클래스 instance를 사용해서 메서드를 호출한 거죠. 클래스 instance. 근데 얘는 그게 필요 없습니다. 클래스 instance 사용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즉 객체를 만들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클래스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calculator죠. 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def 한 다음에 add 하고 어, print a 플러스 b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어, 위랑 비교를 하면은 뭔가 조금 이상하죠. 일단 제일 크게 눈에 띄는 거는 셀프가 없습니다. 없죠. 여기는 셀프를 안 넣고 매개 변수를 순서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A, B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자, 여기 위에서는요. 이건 정적 메서드가 아니라서 무조건 셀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근데 얘는 필요가 없어요. 대신에 뭘 써줘야 되냐면 이런 거 써줘야 됩니다.
자, annotation static method. 그러니까 얘는 그냥 method가 아니라 static method다 라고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얘는 정적 method다 라고. 이렇게. 이게 annotation decorator라고 하는데 이렇게 붙인다 라고만 아시면 됩니다. 정적 method에는 이런 게 붙는다 정도. 이렇게. 자, 이런 형식으로 저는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지워주고요. 음, 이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고 그 다음 이번엔 multiple 한번 해볼게요. 봤는데 여기는 곱하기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클래스를 가지고 객체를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어떻게 쓰는지 한번 해볼게요. Calculator에서 add 한 다음에 십, 이십 넣고 그 다음 multiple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잘 계산이 된 것 같죠? 자, 위랑 비교를 해보면요. 좀 줄여서 이렇게 좀 안 보이실 수 있나? 아무튼 비교를 해보면 여기서는요. 만들고 난 다음에 얘한테 일을 시킵니다. 네. 근데 반면에 얘는 설계도한테, 그러니까 클래스한테 바로 일을 시키고 있죠. 네, 클래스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method가 이제 바로 호출이 가능해요. 위에는 클래스 instance를 사용해서 method를 호출했는데, 자, 여기서는 클래스에서 바로 method 호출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게 안 됩니다. person, person hi 이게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오류 나고 있죠. 이런 거 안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얘는 셀프가 일단 없죠. 셀프가 넘어가지 않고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는 셀프가 있고요. 진점 hi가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클래스 instance라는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얘한테 일을 시켜야 되는 거고, 아래에서는 설계도 자체한테 일을 시킵니다. 여기서 딱 이것만 아시면 돼요. 위에서 만든 건 이렇게 만들어서 써야 되고, 아래에서 만든 거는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대신 아래에는 뭐다? 여기에 셀프를 안 붙인다. 그 다음 얘랑 비슷한데 조금 다른 method가 있습니다. 자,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뭐냐면 클래스 메서드입니다. 이렇게. 자, 클래스 person 한 다음에 어, 카운트 하고 영 해볼게요. 얘는 클래스 속성이죠. Init 그런 게 없으니까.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def 한 다음에 init 하고 self self 그 다음 person 점 count 플러스 일 하고, 자, 이번엔 def print count print count 라고 한 다음에 씨엘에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print 음, 사람이 명 있습니다 라고 하고 format cls count. 자, 어, 위에서는요, 제가 static method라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클래스 메서드라고 만들기 위해서 저는 여기다가 annotation 붙이고 클래스 메소드다 라고 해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개 변수는 씨엘에스고요. 그 다음 얘가 이제 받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만드셔야 됩니다.
자, 진 person 하고 폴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폴 person 다음 person 점 print count 이렇게. 자, 사람이 두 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클래스 메서드죠, 지금. 자, 보시면 얘는 이렇게 접근합니다. 보이시나요? 자, 사람을 두 명 만들고 난 다음에 person 점 print count라고 하니까 두 명 있다고 하죠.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코드냐면은 일단은 얘는 클래스 메서드예요. 그 다음 씨엘에스로 클래스 속성에 접근을 한 겁니다. 접근. Init은 이때 실행이 됐겠죠? 그쵸? 이렇게 이때랑 이때랑 이 클래스로 해당 객체를 만들 때 init 메서드가 실행이 됩니다. 생성자인 거죠. 그러니까 person하고 소괄호 할 때 한 번씩 실행이 돼요. 우리 배웠었잖아요. 클래스 속성은 뭐다? 공공재다. 진 person 한 번 하고 폴 person 한 번 해서 두 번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진하고 폴한테 시킨 게 아니라 설계도 자체한테 이거를 print count라고 했죠. 씨엘에스는 이걸 가져오는데 이미 init을 두 번을 했기 때문에 이가 돼 있겠죠. 왜냐? 증가를 시켰으니까. 이렇게 여기 한 번 만들고 여기 한 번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나요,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한 다음 위에 카운트가 init을 통해서 두 번 올라가겠죠. 그 다음 그게 이제 여기서 접근한 겁니다. 이렇게 씨엘에스 점 카운트로. 이게 씨엘에스는 써도 될 때가 있고 안 써도 될 때가 있는데 웬만하면 쓰세요, 이거. 이렇게. 나중에 뭐 클래스 메서드인지 몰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이것만 보고 클래스 메서드인지는 알 수 있겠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써주는 게 좋습니다. 주석 이렇게 따로 안 써놓을 거면. 자, 클래스 메서드의 특징. 일단 첫 번째는 메서드가 셀프가 아니라 씨엘에스라는 겁니다. 이 녀석으로 이 카운트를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클래스 내부 속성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요. 이렇게. 그 다음 person 클래스로 두 명을 만들었습니다. 카운트에서 이 두 명이 나오는 이유는 두 명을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러면 init 두 번 하는 거고 카운트 두 번 오르는 거고, 얘도 정적 메서드랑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calculator 하는 것처럼 여기도 person 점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네 둘의 차이점은 뭐냐? 자, 어, 지금 보시면 자, 정적 메서드는요, 인자, 매개 변수 해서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내부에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인자로 들어가지 않아요. 밖에서 안 보내주고 있죠. 이렇게. 클래스는 내 안에 있는 어떤 속성을 가져올 때 씁니다. 차이점은 딱 그거예요. 클래스는 밖에서 넘어가지 않고 안에서 넘어가겠다. 정적은 밖에서 인자를 받아오겠다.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하는 거죠. 둘 다 instance를 안 만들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클래스는 내부에서 이용을 하는 거고 정적 메서드는 외부에서 이용을 하는 거죠. 차이점은 딱 이 정도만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됩니다. 기본 꼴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으면요, 나중에 쓸 때 조금 조금씩 중간만 바꿔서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아, 이거 써야 해 라는 건 없어요. 그냥 만약에 여러분이 생각을 했을 때 뭐 이 정도 계산기는 굳이 객체 만들 필요가 있나? 했을 때 어, 그냥 정적 메서드를 만들면 될 것 같은데 하는 거는 그냥 이거 쓰시면 되고요. 이거는 좀 더, 어, 뭔가 클래스 이런 거는요, 어, 좀 더 큰 프로그램을 만들 때 쓰긴 하는데 이 클래스 메서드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은 맨 처음 했던 이 방식 있죠? 이거를 가장 많이 씁니다. 이렇게 그냥 이런 것들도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일단 정적 메서드와 클래스 메서드였습니다.